헌법재판관 후보로 떠오른 이재명 변호사 이승엽에 대해 알아보자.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 출생, 올해 오십삼 세인 이승엽 변호사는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오 년 제삼십칠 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서울고등법원 판사, 헌법재판소 헌법연구관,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의정부지방법원 부장판사를 지냈다. 이천십칠 년 법복을 벗고 법무법인 엘케이비 대표 변호사로 활동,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사건 변호를 맡았고 이천십팔 년 친형정신병원 강제 입원 사건 때도 변호인단으로 참여했다. 유월 팔 일 대통령실은 이승엽 변호사가 오영준 서울고법 부장판사, 위광하 판사와 함께 헌법재판관 후보군에 포함됐다고 밝혔다. 지난 사월 퇴임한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후임자를 뽑는 과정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튿날인 오일 한덕수 전 권한대행이 지명한 이완규 법제처장과 함상훈 판사 지명을 철회했다. 이승엽 변호사의 후보군 포함해 야권은 이해충돌이라며 거세게 반발했다. 이 대통령의 중대사건 변호를 맡았기 때문이다. 대통령실은 대통령 사건을 다룬 변호사가 공직에 못 간다는 주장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맞섰다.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경기도 하남시 감일지구 주민들은 이 변호사가 하나님의 교회 불법 전매 사건에서 해당 교단을 변호했다며 강력 반발했다. 불법을 변호한 자가 헌법재판관이라니 정의에 대한 도전이라며 후보 제외를 요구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도 헌법 정신을 짓밟는 일이라며 지명 철회를 촉구했다. 대통령실은 최종 두 명을 이 대통령에게 추천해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계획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